연애를 못 해봤어요, 연애를. 근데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한 10년 만에 남자를 만났는데 10초 만에 반해버린 거야, <laughs> 정말로. 근데 그 남자가 가정 있는 남자인데 총각이라고 그랬다? 그게 별 수 없잖아요. 사실은 그 사람이 잘못된 사람이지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이게 기사화가 됐어요. 그죠? 인터넷으로 악플러들이 공격을 하는데 저는 완전히 뭐 초죽음 됐고요. 내 딸 미니홈피를 찾아가서 입에 담을 수 없는 폭력을 폭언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너무 기겁을 해가지고 다 폐쇄시켜버리고 학교에 가는데 전화가 왔어. 엄마 돌아가라고. 미안하지만 학교 오지 말라고. 너네 엄마 보고 싶다고 했던 교수들이나 친구들이 다 적으로 변하고 고스란히 악플러들한테 니네 엄마 아주 나쁜 사람이다. 니네 엄마 아주 끔찍한 사람이다. 마치 내가 가정이 있는데 총각을 많이 이렇게 가슴 아프게 한 것처럼 내가 피해자인데 가해자가 되고 우리 아이는 너무 이상한.